가는 중.
어, 노스 벽, 노스 벽에부터, 노스 벽에부터. 온다, 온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네.
아, 나 따이?
나 heal 좀, 나 heal 좀, 나 heal 좀, 나 heal 좀, 제발.
어스는 따이?
아,
와, 좆됐다, 우리.
어스는 따이야?
우리 다 뒤졌네, 그러면?
아.
이거 본대 call 좀. 말해봐, 말해봐.
님들 north east로 살짝 빼봐.
본대 박는다, 본대 박는다, 본대 박는다.
Hold해봐, hold해봐. North east 지금 님들 그 choke에 뭉쳐있지 말아봐. Choke에 뭉쳐있지 마. 거기 박히면 그냥 개좆대. 거기서 살짝만 hold해. 살짝만 hold하고 있어. 우리 오펜탱이 없거든.
빠진다, 아센저 빠진다.
어, 아, 그냥 좀 더 나와. 좀 더 나와. 좀 더 바깥으로 나와. 자, 앞에 front 디펜 할 준비. 얘네 지금 step up해. 님들 잘 들어요. 지금 우리 오펜탱이 없어서 문 앞에 치고 defense ready 하면서 문 앞에 치고 문 앞에 치고 5, 4, 3, 2, 1 문 앞에 치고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좋아. 더 피겠다, 조심해.
바로 back, 바로 back, 바로 back. 앞에 front 디펜 ready. Front 디펜, front 디펜, front 디펜. 턴 빠졌어, 턴 빠졌어. South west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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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Push해봐, push해, push해, push해. 지금 push time이야, push time이야. 와, 야, bomb 있다, bomb 있어. Longbow bomb 있어.
다 피해 밤이야, 다 피해 밤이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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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우리 본대 east walking이야. 본대 east walking이야.
어, south east로 back, south east back. North west 조심해. South east로 빠져. Front 정화 좀 해줘. Front 정화 좀 해줘. 쿠션이 못 나와. 오케이, nice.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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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너.
디디디디디디디디.
와, 샤이 죽는다.
South west 붙지 마, 님들. South west 붙지 마. 탱커리 말고 붙지 마. 여러분, south east 문 앞에 shallow 5, 4, 3, 2, 1. Shallow만 치고 back, shallow만 치고 back. 바로 빠져야 돼, 바로 빠져야 돼. 얘네 온다 이제. 오케이, nice. 베드롱 nice.
오버들 또
South west 조심, south west 조심.
디디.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보고 있을게요.
디디디디디디디.
야, 얘네 턴 빠졌어, 턴 빠졌어, 턴 빠졌어. 우리 south west step up 해봐, step up 해봐. 아니, 아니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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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우리 본대 hold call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센 박는다.
어, 봤어요. 근데 우리 조심해.
나온다 나온다.
얘네 들어오면은 engage 들어오면은 딜 떨어지는 거 보고 바로 카운터 박자. 디펜탱들 지원해줄 준비해줘. 얘네 문 앞에서 지금 각 본다. 아니, 아니, 이거 fake고.
Fake, 이거 fake.
지금 south east 본다 얘네. South east 봐. South east 조심해. 턴 안 빠졌어. 턴 안 빠졌어. 턴 안 빠졌어. 조심해.
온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
5, 3, 2, 1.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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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카운터 쳐 카운터 쳐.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우리 deal 하나도 안 들어가는 느낌인데?
온다.
우리 deal 받고 있는 거야?
해노저 바깥에 있다. 해노저 바깥에 있다. 이거 온다 이거. 해노저 조심해라.
얘네 cool 아직 안 돌았어.
이거 나 파티장 좀 줄래? 해노저 좀 진 좀.
얘네 탱커들 나와서 south east step up 한다. 조심해. 아니야, 본인 게이지 문 앞에 박힐 거야.
우리 죽었어. 우리 하쿠님이랑 나 둘 다 죽었어.
본인 게이지 문 앞에 박힐 것 같아요. 샤이님한테 우리가 front 쳐서 디펜 빼줄 테니까 그 디펜 빠진 틈을 이용해서 공격하려고 해.
사실 우리가 front 쳐서 디펜 빼줄 테니까 봐보셈.
님들 잘 들어요. 우리 engage 치면 카운터 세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거든. 그럼 potion 먹고 바로 나와야 돼. 그거 염두에 두고 south west 문 앞에 shallow 5 4 3
Fake fake.
우리 이제 박는다.
2 1. 문 앞에 shallow, 문 앞에 shallow. 치고 바로 빠져야 돼. 바로 빠져야 돼.
나 온다 온다 나 온다. 디디디디디.
아직 안 빠진 거 아니야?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온다 온다.
찐 찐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Rear engage 온다. 찐찐찐찐찐찐찐.
일단 나왔어. 일단 나왔어.
아마 이거 우리 버텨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샤이님이 해줘야 돼.
빠졌어요, 빠졌어요.
근데 cool 돌았지. South step 해봐.
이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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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왜 cool 돌았어?
South shallow만 치자. Shallow만. 야야야야, east bomb 온다. East 개잡질 bomb인데 이거.
야, east 조심해, east 조심해. 어.
우리 어스로 왔어, 어스로 왔어.
온다 온다 온다. 얘네 온다? 조심.
아, 마리님 call해요 이제.
나 하쿠님도 왔어. 하쿠님도 왔어.
아, 오케이.
해노저 높다 이거.
Engage 아끼고 있을게.
얘네 디펜 다 나와 있어.
얘네 cool 돌았어요.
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해노저 cool 돌렸다 이거. 다 빨리 오는 거 조심해라 이거.
근데 바돈밤 있대요. 7.3 바돈밤 있대요.
야, 근데 그 잡질이야.
온다.
온다
디펜스
앞에 박힌다.
온다.
디펜스 디펜스. 내 문 앞에 못 넘어가게 guard rune 깔아줄게. 아니 아니, knight. 지금 knight 깔고 있어. Front에.
아, 얘네 암살자 cool이라서 좀 빠르다 이거.
안쪽에 좀. 야, east 씨발 저거 뭐냐?
아, 디펜 다
에너지 shaper.
상대 데모 다 빠졌다.
아, 저기.
마이크 켜야 돼.
얘 내려간다.
마이크 안 켜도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나 마이크 어딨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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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얘네 디펜 다 나와 있어.
하쿠님 목소리 안 들리. 어, 이렇게.
아 hold 해봐 hold 해봐. 아 hold 해봐.
이제 들려, 이제 들려, 이제 들려.
어 아가리 벌리고 있어. 아가리 벌리고 있어 형들.
이거 잡 끌어줘.
납치당한다 형들.
가끔 여기 south 쪽에 보여 여기?
야, DPS들 south east 쪽에 나와서 지랄하는 거 이거 평쳐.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Hold 해봐 hold 해봐. 아직 안 깔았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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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스로 오냐?
나온다. 얘네 나와요. 나오는 중. 그거 먹었고.
Fake고.
아니야 아니야 fake야. 하트징 조심.
얘 engage 한 개밖에 없어 님들.
아 해골 조심 해골 조심 해골 조심. Main engage 안 빠졌어 얘네. 얘네도 engage 안 빼.
응.
조심. 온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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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기다려 기다려. 형들 shallow 보자. 나봐 나봐. 기다려봐 기다려.
아, 이거 south 나와 있는 거 그냥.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형들 본대가 반대다가 본대가 반대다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 빼빼빼빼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다시 다시 기다려. 다시 시작.
메이스들 우리 engage 한다고 그러면 가두론 좀 오펜으로 좀 많이 써줘.
온다 온다 온다.
아니야 아니야. Fake야 fake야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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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다음 거 나온다 나온다.
내일 나온다.
신발겠다 신발겠다. 온다 온다. South south.
디펜 디펜.
디디디디디디디디디.
걸어볼래? Walking 해봐. Walking 그냥 파푸 좀 먹고 와.
얘 대형 빠졌고.
파푸 좀 먹고 와. 파푸 좀 먹고 와. 파푸 좀 먹고 존나 뛰어. 파푸 좀 먹고 뛰어. 파푸 좀 먹고 뛰어. 파푸 좀 먹고 뛰어.
왜 potion 먹고 나오래. Potion 먹고 오래.
아 파포션 먹고 파포션 먹고 파포션 먹고 파포션 먹고 파포션 먹고 파포션 먹고 들어. 파포션 먹고 들어.
초크에 가드론 깔았어.
파포션 먹고 hold 해봐 hold 해봐 hold 해봐 hold 해봐 hold. 그냥 안에 들어가 있어. 안에 들어가서 파포션 먹고 파포션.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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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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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나봐 나봐 나봐.
이거 fake 이거 fake.
나한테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
다음 찐. 디디디디디 디디디
노세트 노세트 박아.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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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spread 한번 spread 한번
얘네 카운터 카운터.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spread 한번 spread 한번 spread 한번 spread 한번 spread 한번 spread 한번 spread 한번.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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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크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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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spread.
얘네 south east로 다 들어갔어 지금.
아 알았어. Spread 해봐 spread 해봐 spread 해봐 spread 해봐 spread 해봐.
우리 본대 컴백임. 본대 컴백임.
아 컴백이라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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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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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나온다. 디디 디디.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 형들 shallow 보자 shallow 보자. 나봐 나봐. Shallow 보자. Shallow shallow 나한테 지고 3 3 2 1 오메메메메메. 빼빼빼빼빼빼. 다시 나가 다시 나가.
얘들 나와야 됨 나와야 됨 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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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표범니 나와야 됨.
오버덜 조심.
이거
얘네 step up 한다 step up 한다 지금.
어
Step up 한다 얘네.
나온다.
hold hold.
에너지 깊다 에너지 깊다.
얘네 깊게 들어간다 깊게
막았어 막았어.
심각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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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했다.
들어간다 깊게 들어간다 깊게 들어간다.
East 조심해 east 조심해.
Locus 깔아놨어. Locus 깔아놨어.
하던가 이거 다시.
싸우라봐 싸우라봐 싸우라봐.
하던가
풀지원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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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지원해봐.
초크 가드론 깔았다.
어스른 가능 어스른 가능.
어 풀지원해봐. 어스름 끌어봐. Fake로 어스름 끌어봐 끌어봐 끌어봐. 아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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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냥 쿨뚝. 아 뭐야 기다려봐. 아나 기다려 기다려. 본대 방대다 본대 방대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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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얘 온다 들어온다.
미안.
이전했어요.
아니야 얘 hold hold hold.
아, 쟤네 존나 딱딱해.
풀백 풀백 풀백
Shallow 조심해 shallow 조심해 shallow 조심해.
풀백 형들 풀백. 그냥 pull back 형들 pull back
얘네 온다.
pull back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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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스텝 했어 지금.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 nice.
기다려 기다려. 디펜 많이 봤다.
이거 south에 붙은 이거 얘네 그냥 shallow 봐도 되긴 해.
형 나 형들 봐봐 봐봐. 나 shallow 보자 shallow 보자.
근데 여기 south에 있는 거 보이지 얘네.
기다려봐
존나 무서워.
어 지금 inside에서 겁대가리가 없어 얘네.
기다려. 어 근데 inside 볼 준비.
어스른 오냐?
Inside 나봐 나봐. 나한테 지고 3 2 1 오메메메메메.
이 새끼들 그래.
Nice nice nice.
Nice.
씨발 그냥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나이스.
말이 안 됐어 그냥 나와 있는 게.
Pull back pull back. 끌려가지 마 끌려가지 마 끌려가지 마 끌려가지 마.
나오는 중. 나오는 중.
클 갔으면 깝치지
나오는 중.
야, 온다 온다 온다.
디디
했어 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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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South walking 해볼래? Walking 해볼래? Walking 해볼래? Walking 해볼래? 벽 따라서 walking, 벽 따라서 walking, 벽 따라서
얘 지금 다 south east로 가는 중.
다 들어간다, 다 들어간다.
벽 따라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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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따라서 walking.
그냥 가도록 깔았어 그냥 가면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나 더 들어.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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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와 나와 나와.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봐 나봐. 나한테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 빼빼빼빼 pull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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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ll back.
홈튼 눈치던가 씨발 그냥.
내 성 안쪽 노스
근데 north로
나왔어요.
쪽.
north 엉덩이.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 north 엉덩이 north 엉덩이 north 엉덩이.
노스 쪽 노스 쪽 쓰고
들어와서 노스 엉덩이.
나 20이나 해도 있다.
얘네 지금 나왔어.
있다 했다 씨발.
밖에 나왔어.
Fake.
온다 온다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
문 때려 뭉쳐 뭉쳐. 디펜 지금 뭉쳐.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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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할 거 없어.
어스론이야.
뭉쳐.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얘네 engage 돌려면 20초 올려. 지금 문 때려놔야 돼.
어.
35%.
잡질밤 20인 잡질밤 있다 저기 west 쪽에.
26%, 25%, 20, 15
아 이
이제
깨져요 이제 곧 10%.
어.
이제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기다 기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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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깨져 깨져 깨져. Nice.
디펜 지금 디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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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D.
Nice 거.
얘네 안 빠졌어. 턴 안 빠졌어.
빠졌어. 턴 안 빠졌어.
아직 안 빨았어 안 빨았어.
턴 안 빠졌어.
딜 안 빨았어 딜 안 빨았어.
얘네 그냥 지금 로드룸으로 가는 중. 로드룸으로
앞에
빼는 중, 도끼 빼는 중.
빠지는 중.
잡질 20인 밤 있다
어,
로드룸 빼는 중.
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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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조심해라.
어, 형들 NW 엉덩이도 NW. North에서 north west 엉덩이도. S 잊지 마.
나온다.
South over the over the over the over the over
오버돌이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the
아니야, 얘네 melee 많아서 하나도 안 아파 오버돌. 싸웨 문 때려 싸웨 문 때려 싸웨 문 때려 싸웨 문 때려 형들. 뭐 하지 말고 싸웨 문 때려.
Inside 병사 좀 쳐줘. DPS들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애쉬.
inside 병사 쳐줘.
사이문 애쉬 사이문 뚫었어요.
에스더 문 뚫었어요. 근데 병사 잡자. 병사 나한테 지고 4 3 2 병사 잡자.
Inside 병사 때려줘.
나도 오면 병사 잡아. 다시 pull back 다시 pull back 간다. 안돼 다시 pull back.
우리 쪽 본다. 우리 쪽 본다.
로드룸에서 west로.
아, pull back pull back. 형도 pull back 해봐. Pull back 해봐.
로드룸에서 west side 보는 중.
천천히 천천히.
이거 온다.
어어, pull back.
디디디디디디디.
Fake고. Fake였어 fake였어.
마린도 빼줘. 어, 크라운이랑 마린 빼줘.
알아 알아.
이거 over the wall 오겠다. Over the wall 오겠다 이거.
어스로 on이야.
다음 거 온다.
오버돌 온다 오버돌 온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East로 와볼래 형들?
헬레 heal 좀. 프로 heal 좀.
East로 와봐.
어.
Heal up 좀 해줘. East로 와봐.
얘 턴 빠졌어 님들.
우리 east로 오래 east로. 우리 east로.
우리 east야 우리 east.
아, 알았어 알았어.
East래 님들 east래 east.
어어. 아니 병사 잡자 형들. 병사 잡자. 병사 지고 4 3 1 병사 잡아 병사 잡아.
네, 로드룸으로 가는 중이에요.
Nice.
알았어 빼빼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하나 더.
잡았어. Pull back해 pull back pull back 하라고 pull back 하라고.
Pull back이래 pull back이래.
Pull back pull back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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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 오버돌.
West over the west over the west over the.
에이 오더 안 아파. 괜찮아 괜찮아.
병사 안 가면 다 잡아놨거든.
저거 진짜 잡질밤 20인 밤 있다. 진짜 조심해라 저거 진짜. 위치가 크다.
Hold 해봐 hold 해봐. 가운데서 hold 해봐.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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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fake.
Fake야.
기다 기다 기다.
형 inside 탱커 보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박으면 상대 우리한테 카운터 박는다.
온다 온다 온다.
West 온다.
턴 빠졌어 턴 빠졌어.
아 오케이 해볼래? 오케이 해볼래? 싸여봐 싸여 오케이. 벽 따라서 오케이. 벽 잡으면서 오케이. 벽 잡으면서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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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거
기다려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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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싸워 싸워. 나한테 볼 준비 나한테 볼 준비 나한테 볼 준비 나한테 지고 3 3 2 1 오메메메메메 빼빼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나 지금 오펜 써가지고 없어. 티펜 못해.
얘네 온다 얘네 온다.
Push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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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네 full push한다. 얘네 full push한다. 얘네 full push한다. 파푸시 먹어 파푸시 먹어 파푸시 먹어 파푸시 먹어 파푸시 먹어.
디디디디.
넘어 넘어 파푸시 먹고 나한테 와. 파푸시 먹고 나한테 와. 파푸시 먹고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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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파푸시 먹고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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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본대 방대 다시고 3 2 1 오메메메메메메.
Spread.
씨발 뭔 일이냐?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계단에 heal 좀 계단에 heal 좀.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형들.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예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디디디디디. 아이고야.
존나
우리 딜러 충분해.
워킹 해봐 살짝 해봐. Shallow 봐야겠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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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하나 shallow 보자. 우리 inside 보지. 나봐 나봐. Inside 나한테 지고. 기다려. 나한테 지고. 아 씨발 이거 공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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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얘네 over over over
온다 온다 디디디디디 over over over.
디디디디디디 나와 나와. 나한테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
와, 씨발 이 새끼들.
Spread spread spread. 얘네 온다.
아직이야 아직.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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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 cool 아직 5초 남았어. 5초 남았다. 온다 얘네.
Cool 아직 안 돌았어 얘네. 근데 front에 heal이 하나도 안 들어와. 앞에 못 서 있겠어.
Cool 돌았다 얘네. Cool 돌았다.
Healer 두 명밖에 없긴 해요.
Cool 돌았어. Spread 봐 spread spread. 계단 돌아봐 계단 와봐 계단 와봐 계단 지고 바로 좀 계단 지고 4 2 1 오메메메메메 마딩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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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딩기지.
마딘 조심. 아니 아니야 마딘 게이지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야 딜 안 털렸어 딜 안 털렸어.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딜 안 털렸어.
아직도 있다.
세번만 알려줄게.
아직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썼다. 온다 온다 온다.
디디디. Nice 디펜.
기다려봐. DT 하나씩 잘라야 돼.
아우 이 Infernal. 우리 inside 좀 잡아야 될 것 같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Inside 봐 좀 inside inside 봐. Inside 지고 4 3 2 1 inside 오메메메메메메. 킬캐치 안 돼.
예 스테버만 알려줄게요.
어.
계단 위에 heal만 줘. 어 오케이 nice. 고마워요.
Fake야 fake야 fake야.
나의 fake야.
해골 좀 조심.
각각이 없구나.
아우 이 Infernal shield 씨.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Inside 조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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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걔네 shallow 박았어 shallow 박았어.
Shallow 봤다 shallow 봤다. 얘네 턴 빠졌어.
어어 턴 빠졌어 턴 빠졌어 지금.
Fake야 이거.
기다려, 기다려,
가드 박아주면 깊게 막.
턴 빠졌어 얘네.
기다려. Inside 볼 준비, inside 볼 준비. 기다려봐, 기다려봐. Fake야. Guardian 빠졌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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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이 인페르날 씨.
아, 진짜 이 불법 이거 존나 스트레스 받네. Inside. 기다려, 기다려.
얘네 cool 돌았어 이제. 슬슬 본다 얘네.
아, engage 아껴, engage 아껴봐. Engage 아껴봐.
West 본다, west 본다 이거. 계단 앞에 조심해.
Engage 아껴, engage 아껴봐. Engage 아껴봐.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지금 디펜.
Engage 아껴봐.
아니야, 안
아니, 아직이야, 아직이야.
기다려, 기다려.
빠졌어 안 빠졌어.
아니야, 아니야. Inside 볼 준비, inside 볼 준비, inside 나 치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
들어온다, 마딘게지 들어온다, 마딘게 들어온다.
마딘게이지 마딘게이지 마딘게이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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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깊게 들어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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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
존나 깊게 들어온다. 야, 그냥 walking call이야, walking call.
그냥 walking 한다 얘네.
Walking한다, walking한다, walking한다 얘네. Pop potion 아끼지 마.
나.
Pop potion, pop potion, pop potion, pop potion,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아, 이게 kill이 안 돼.
Potion 먹어, potion 먹어. Hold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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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해봐. Potion 먹어, hold해봐, potion 먹어, hold해봐. Hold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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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해봐.
얘네 south east로 다시 턴.
못 나간 거 보자. 못 나간 거 보자. 못 나간 거. 못 나간 계단에다 지고. 4 3 2 1. 계단, 계단. 메메메메. 안 죽는다, 안 죽어.
우리 반각이 없어.
바코니 우리 쟤네도 턴 빠지면 우리도 그냥 walking해서 inside 크게 터뜨리면 충분하지 않아요?
이 정도
Deal이 안 나와,
상대 온?
deal이면은 로보도 잡을 것 같은데?
근데.
그 front 쳐서 그래, front 쳐서. 얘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딜라인 그아무게 못해 버리네. 어, 샤이 죽는다, 샤이 죽는다. 제발 샤이 care.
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Heal up 좀 해줘, heal up 좀 해줘, heal up 좀 해봐.
어, 이거 깊게 볼만한데 얘네 좀 깊어.
Heal 먼저, heal 먼저, 아, 기다려, 기다려. S 라봐, S 라봐, S 라봐. S 라봐. 계단 쪽으로 와봐, 계단 쪽으로 와봐. 아, 나 진짜 이거 Infernal. 씨발, 진짜 족같네, 이거. 아니야, 계단만 보자. 아니야, 아니야. 계단 쪽만, 계단에다 지고. 4, 3, 2, 1. 계단, 계단, 계단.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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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좀.
어, 이 새끼들 봐라.
우리 front heal up?
우리 healer 하나.
하고 죽겠다. 살려면 어떡해.
아, 씨발 될 것 같아. 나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아, 씨발.
Heal up 먼저 하고 가자, 우리. 상태가 안 좋다, 우리.
Fake.
아, 근데 말라 죽는 건 우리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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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크게 보자, 한번, 이번에. 크게 보자. 기다려봐.
아, 근데 맞 engage 하면 나 죽는다. 그냥 깊게 그냥 끝까지 막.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Pop potion 먹어, Pop potion 걸어.
야, 턴 빠졌고.
Pop potion 먹어, pop potion 먹어.
막았어 막았어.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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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그냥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Fake 날려봐.
근데 그냥 걸어래, 그냥 걸어래.
마린 fake 날려봐. Fake 날려봐. Fake 날려봐.
잠깐만, 잠깐만. 나 인페르날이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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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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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demon 빠졌어, demon 빠졌어.
빠졌어 demon 빠졌어 demon 빠졌어.
나봐, 나봐, 나 east로 봐, East로 봐, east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East, east, east.
아니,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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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근데 east로 걸어서 와. 깊게 깊게.
나한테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
계단 앞에 계단 앞에. 오케이 nice.
빼빼빼빼빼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아니야, push하자. 씨발 그냥 덤벼 덤벼. 그냥 들이대 들이대. 씨발 그냥 개새끼들 그냥 들이대.
이거 한 번만 버티면 된다, 여러분.
Spread spread.
한 번만
한 번만 딱
잘 막아줄게. 잘
버티자.
버텨봐. 한 번만 딱 버텨.
막아줄게.
한 번만 버티자, 진짜.
잘
한
한 번만 딱 버텨.
막아줄게.
번만 버티자.
나만 믿어.
어, 한 번 버티면 된다, 이거?
한 번 버텨. Spread.
잘 막아줄게.
Clap 걸리지 마. 애니 좋다. 애니 자리 좋아. 애니 자리 좋아 형들.
야, 이거 얘 계단 볼 것 같다.
Spread 해봐, spread 해봐, spread 해봐, spread 해봐, spread 해봐,
계단 조심해, 계단 조심해.
너무.
spread 해봐, spread 해봐, spread.
페이크고, 페이크고. 그랩 본다, 그랩 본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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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우리가 먼저 보자.
지금 노스 쪽 조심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중앙에 조심해.
우리가 먼저 보자.
얘 박스, 얘
어스러우냐?
나봐라. 나한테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
오케이, nice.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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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우리 데몬 사명했다.
존나 아파.
spread spread. Heal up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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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up 좀.
아, 우리 healer보다
Spread spread spread.
우리 healer가 없는 것
메타가 더 많다, 씨발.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inside 우리 healer 다 말라주고, 이거, 씨발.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아니야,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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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먼저 보자. 기다려봐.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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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어스러우냐?
마린이 끌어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봐 나봐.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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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나.
나 그아야, 나 그아, 나 그아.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카운트 보자, 카운트 보자. 기다려봐. Pop potion 아껴놔, pop potion 아껴놔, pop potion 아껴놔.